버스 타고 왔냐고? 아니, 우리 남편이 기사 보냈는데? 이런 말이 나올 줄은 몰랐습니다. 그렇게까지 날 깔보는 줄 그 자리에 가기 전엔 상상도 못했어요. 말끝마다 웃음을 얹은 친구들의 말은 가시가 숨어 있었습니다. 그날 그 자리를 가기로 한 게 잘한 건지 지금도 잘 모르겠습니다. 거실 탁자 위 비워진 우편함 속에 초대장은 없었습니다. 매년 이맘때면 도착하던 그 은색 봉투가 이번엔 오지 않았습니다. 한참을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뭐가 잘못된 걸까 생각하면서요. 안 가도 돼. 남편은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 말에 기댈 수 없어 더 아팠습니다. 딸아이는 오히려 신났는지 거실로 옷걸이를 잔뜩 꺼내왔습니다. 엄마는 이게 어울려. 톤다운된 베이지에 실버 액세서리로 포인트 줘야지. 거울 앞에 선 내 얼굴은 어쩐지 낯설었습니다. 말끔한 화장, 단정한 머리, 오래전 내가 아니었습니다. 남편은 그날 아침 일찍 어디론가 전화를 걸었습니다. 오전 십일 시 호텔 정문 앞 사십오 분쯤 도착하게. 몇 분 뒤 다시 나를 향해 말했습니다. 차 대기시켰어. 기사도 붙었고. 그 한마디에 가슴이 저릿해졌습니다. 내가 가지 말자고 했으면 아무 일도 없었을 텐데요. 딸은 나의 망설임을 알아채곤 팔짱을 끼며 말했습니다. 엄마는 가만히 앉아서 예쁘게만 있어. 그렇게 나는 그 차를 타고 동창회장으로 향했습니다. 창밖 풍경은 낯익은 듯 낯설었습니다. 가로수 옆으로 줄지어 서 있던 차들, 걸음을 재촉하는 사람들. 나도 저중 하나였던 시절이 있었죠. 호텔 앞에 차가 멈췄습니다. 기사는 내 쪽 문을 열어주었습니다. 안에서 바라본 호텔의 모습은 너무도 거창했습니다. 입구엔 누군가 포토월처럼 꾸며놓은 배너와 풍선, 플래시 세례가 있었습니다. 그때 낯익은 얼굴 몇몇이 보였습니다. 아직 입장하지 않은 동창들이 삼삼오오 모여 수다를 떨고 있었습니다. 그중 한 명, 주희가 내 차를 보며 다가오는 게 보였습니다. 그녀의 눈이 먼저 내 얼굴보다 차 번호를 훑었습니다. 입가엔 웃음을 걸고 있었지만 눈빛은 달랐습니다. 아니, 버스 타고 온 줄 알았는데. 기사야? 웃으며 말하는 그녀 뒤로 또 다른 동창들이 따라붙었습니다.
지금 무시한 거지? 가슴속에서 뭔가 올라왔습니다. 고개를 돌려 시선을 피했지만 손끝이 떨리는 건 감출 수 없었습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진 데에는 아주 충격적인 이유가 있었습니다. 가슴에 남는 중년, 노년 인생사연, 홍시가 들려드립니다. 나는 입구로 걸어 들어갔습니다. 내 뒤에서 들리는 말소리를 애써 외면하며 왼편에는 주최 측 스태프들이 명단을 체크하고 있었고 오른편엔 이름표를 받은 동창들이 와인을 들고 담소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내 이름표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조용히 테이블 위를 훑던 내 손이 멈췄습니다. 조기 졸업자, 중도 탈락자, 그리고 기타. 그 어디에도 내 이름은 없었습니다. 뒤에서 또 다른 누군가가 속삭였습니다. 저 사람 작년에 망했다며? 남편 사업 완전히 접었다더라. 몸을 돌리고 싶었습니다. 도망치고 싶었죠. 하지만 그 순간 누군가가 내 어깨를 건드렸습니다. 대표님, 자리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대표님? 스태프가 정중하게 목례를 하며 다시 말했습니다. 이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사모님께서 이미 도착해 계십니다. 그 순간 공기가 달라졌습니다. 뒤에서 수군대던 입들이 모두 다물어졌습니다. 나는 아무 말 없이 천천히 걸음을 옮겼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시선이 등을 파고드는 건 똑같았습니다. 그 시선들 속에 앉아야 할 자리가 과연 여기였을까요? 아니면 내가 이미 벗어났어야 했던 자리였을까요? 근데 왜 가슴이 이렇게 답답하지? 다음엔 절대 초대받지 않은 자리에 오지 않겠어. 절대. 아이고, 오랜만이다. 얼굴이 하나도 안 변했네. 그 말이 반가워서가 아니라 어디까지 떠보려는 말인지 궁금해서 고개를 들었습니다. 주희의 손에는 잔이 있었고 그 잔은 비어있지 않았습니다. 술이 조금 들어가면 사람은 솔직해집니다. 특히 우월감을 확인하고 싶을 때는 더 그렇죠. 테이블엔 이미 사람들이 가득 앉아 있었습니다. 명찰 위에 적힌 직업들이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원장, 대표, 이사, 사모. 그 사이 제 명찰은 비어 있었습니다. 요즘은 뭐 하면서 지내? 주희가 묻습니다. 주변에서 자연스럽게 귀가 모입니다. 나는 잔을 내려놓고 미소만 지었습니다. 그냥요. 집에서요. 짧게 말하자 고개들이 동시에 끄덕입니다. 아, 역시 그렇지. 라는 표정들입니다.
그래도 애는 잘 됐지? 이번엔 민정이 끼어듭니다. 질문은 늘 그렇게 흘러옵니다. 남편 집 아이. 도망갈 구멍이 없도록요. 딸은 병원 다녀요. 이 말엔 거짓이 없습니다. 하지만 어디 병원인지는 말하지 않았습니다. 간호사? 누군가 작게 묻습니다. 못 들은 척했습니다. 그때 사회자가 무대 위로 올라갑니다. 마이크 테스트 소리가 울립니다. 자, 이제 우리 동창 중에서 사회적으로 크게 성공한 분들 앞으로 모셔볼게요. 박수가 터집니다. 이름이 하나씩 불립니다. 사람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무대로 향합니다. 사진을 찍고 꽃다발을 받고 웃습니다. 내 이름은 불리지 않습니다. 예상한 일이었지만 막상 들리지 않으니 귀가 더 예민해집니다. 역시 혼잣말이 튀어나옵니다. 아니야. 신경 쓰지 마. 이 자리에 온 것만으로 충분해. 어머, 이름 안 불렸네? 주희가 일부러 크게 말합니다. 웃음이 섞여 있지만 칼날입니다. 그 순간 옆에서 낮은 목소리가 들립니다. 사모님, 차량은 지하에 안전하게 주차 완료됐습니다. 정확히 제 귀에만 들리게 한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자리에선 작은 말도 울립니다. 잔이 멈춥니다. 웃음이 멈춥니다. 고개들이 돌아옵니다. 주희의 손이 미세하게 흔들립니다. 민정의 시선이 제 가방으로 내려옵니다. 차량? 누군가 다시 묻습니다. 나는 대답하지 않습니다. 그저 고개를 끄덕였을 뿐입니다. 아, 지금 분위기 바뀌는 거 느껴지지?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지켜보자. 그때 누군가 제 뒤에서 이름을 부릅니다. 아주 조심스럽게, 마치 확인이라도 하듯이요. 그 목소리를 듣는 순간 이 동창회가 그냥 끝나지 않겠다는 걸 알았습니다. 딸이 치과 원장이면 뭐해. 시댁 식구들한텐 여전히 숨긴다며? 그 말이 들리는 순간 몸이 굳었습니다. 주희의 목소리는 더 이상 낮지 않았고 주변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그쪽으로 시선을 돌렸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아무렇지도 않다는 듯 잔을 흔들며 웃고 있었죠. 그 웃음은 여유가 아니라 경계였습니다. 나는 테이블을 떠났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이 따갑게 따라붙었지만 멈추지 않았습니다. 조용한 복도 끝 벤치에 앉자 누군가가 제 옆에 다가왔습니다.
인숙이었습니다. 고등학교 시절 늘 내 편이던 친구였습니다. 나 너 딸 본 적 있어. 병원에서. 그녀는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직원들 전부 원장님이라 부르더라. 나는 눈을 감았습니다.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알아주는 사람, 오랜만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널 질투하는 것 같아. 인숙의 말에 고개를 저었습니다. 나는 그냥 조용히 지내고 싶었어. 내가 원한 건 과시도 복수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과거를 들춰지지 않게 살고 싶었을 뿐이었죠. 그 순간 복도 맞은편에 주희가 보였습니다. 휴대폰을 들고 있던 그녀는 내 에스엔에스 계정을 보고 있는 듯 했습니다. 그녀 뒤에는 또 다른 동창이 함께 있었습니다. 화면 속 사진들, 리조트, 호텔 라운지, 가족 식사 하나하나가 증거였습니다. 그녀는 얼굴을 찌푸리며 말했습니다. 말은 안 해도 다 보이네. 이 집 그냥 운 좋은 거 아니야. 주인은 곧 호텔 직원을 불러 뭔가를 물었습니다. 직원은 정중하게 고개를 숙이며 답했습니다. 죄송합니다. 고객 정보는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그녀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그날 처음 보는 표정이었습니다. 당황, 당혹, 그리고 억눌린 분노. 아, 모르는 게 불안한 거구나. 예전엔 내가 모든 걸 털어놨으니 편했겠지. 근데 이제는 내가 모르는 게 많아졌으니까. 그게 그렇게 불편하구나. 나는 자리로 돌아왔습니다. 눈치껏 조용해진 테이블, 바닥에 떨어진 주희의 명찰. 술기운이 올랐는지 그녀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잠깐의 고요함. 그 틈에 인숙이 말했습니다. 넌 하나도 안 달라졌어. 예전처럼 묵묵히, 그냥 멋져. 나는 잔을 들어 올렸습니다. 그리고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이제 이 판은 내가 흔들 차례야. 조용히, 아주 천천히. 그 남자 검사 아냐? 뉴스에서 봤던 사람 같은데. 그 소리가 들렸을 때 나는 등을 돌린 채 커피잔을 비우고 있었습니다. 입꼬리는 미세하게 올라갔지만 시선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모든 걸 알았다는 듯한 시선들이 등 뒤로 꽂혔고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동창회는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사진을 찍고 선물을 나누고 마지막 인사를 하는 사람들이 하나둘씩 빠져나갔습니다. 내 자리는 여전히 그 자리에 그대로 있었습니다. 잔에 남은 커피는 식어 있었고 손끝은 따뜻함을 놓지 않으려 조심스러웠습니다. 그때 조용히 다가온 발소리. 주희였습니다.
그녀는 다소 느슨한 말투로 말을 던졌습니다. 그동안 고생했겠다. 그래도 이렇게 다시 자리 잡고 보니 다행이야. 속이 보였습니다. 걱정인 듯한 말, 위로인 듯한 말, 그러나 그 안엔 냉소가 숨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나를 위로할 자리에 있다고 착각하고 있었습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을 뿐 그 어떤 말도 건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자리에서 천천히 일어났습니다. 복도를 따라 걸어나가자 로비 쪽에서 누군가가 다가오는 것이 보였습니다. 검정 에스유브이, 말끔한 정장, 반듯한 자세. 사위였습니다. 그는 문을 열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내가 가까이 다가가자 가볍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장모님, 추우셨죠? 그 목소리는 유난히 또렷하게 울렸습니다. 로비에 있던 사람들이 하나둘 시선을 멈췄습니다. 그중 일부는 입을 틀어막았고 일부는 핸드폰을 들었습니다. 플래시가 터지지는 않았지만 눈빛은 충분히 밝았습니다. 주희가 호텔 유리문 안쪽에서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눈동자가 흔들렸습니다. 불과 한 시간 전 그녀가 무심히 던졌던 그 말들이 되돌아가는 듯 했습니다. 딸은 간호사지? 남편은 지금 뭐해? 집은 아직 그 동네 살아? 나는 아무 말 없이 에스유브이에 올랐습니다. 사위가 문을 닫는 순간 완전히 다른 공기가 밀려들었습니다. 차 안에서 거울을 보았습니다. 아까와는 다른 얼굴이 보였습니다. 뭔가 하나 벗겨지고 뭔가 하나 제자리를 찾은 얼굴. 나는 천천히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사위는 운전대를 잡으며 조용히 물었습니다. 누가 장모님 무례하게 굴었나요? 나는 웃었습니다. 아니야. 아무 일 없었어. 하지만 내 안에선 무언가 달라지고 있었습니다. 이제 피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밖에서는 누군가 그 장면을 몰래 찍고 있었습니다. 로비 유리 너머에서 핸드폰을 든 손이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동창의 단톡방은 난리가 났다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 아주 오래된 그림자가 내 앞에 나타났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손길 하나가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잠시만 시간을 내어 눌러주시겠어요? 고맙습니다.
이게 다 당신 남편 때문이야. 내가 무너진 게 다 그놈 때문이라고. 목소리는 낮았지만 벽을 뚫고 들어왔습니다. 남편의 서재 문 앞에서 나는 손끝으로 문고리를 움켜쥐었습니다.
열지 말아야 했습니다. 그 안에 있는 건 대화가 아니라 협박이었으니까요. 아침부터 낯선 그림자가 현관 앞을 서성이고 있었습니다. 양복을 입었지만 주머니에 손을 찌른 태도, 이름을 말하지 않고 예전에 좀 알던 사이라며 버티던 사람. 장 회장이었습니다. 남편과 과거 거래처 문제로 얽혔던 악연 중의 악연. 이번엔 안 당할 거야. 너희는 다시 벌어야 해. 그는 돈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자신의 회사가 망한 이유가 우리 때문이라며 보상금 비슷한 걸 요구했습니다. 입에는 정중함을 얹었지만 눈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남편은 그를 조용히 서재로 들였습니다. 나는 아무 말도 못하고 뒷걸음질 쳤습니다. 딸은 방문 틈으로 그 장면을 보고 있었습니다. 사위는 곧장 자신의 노트북을 열었습니다. 장 회장 저 사람 예전에 문제 많았던 인물 아니에요? 사위는 판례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이미 고소당한 전력, 횡령 의혹, 허위 진술. 그의 커리어는 결코 깨끗하지 않았습니다. 엄마, 아빠가 위험한 사람 만나고 있는 거야? 딸이 물었습니다. 나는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우리 딸은 이런 일에 엮이면 안 되니까요. 밤이 되자 장 회장이 다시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이번엔 나에게 한 번만 만나자. 그때 너도 잘못 없었다고 말해줬잖아. 목소리는 낮았지만 한기가 돌았습니다. 다음 날 약속 장소로 나갔습니다. 카페 구석자리에서 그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와야겠어? 그냥 좋게 끝내자고. 웃고 있었지만 눈은 웃고 있지 않았습니다. 이제 우리 삶에 끼어들지 마세요. 내가 말했습니다. 그 순간 그의 눈빛이 바뀌었습니다. 어디서 감히. 그가 말을 끝내기도 전에 누군가가 그의 어깨를 잡았습니다. 사위였습니다. 어디선가 지켜보고 있었던 것처럼 정확한 타이밍이었습니다. 더 이상 장모님 건드리면 저희 쪽에서 법적으로 대응하겠습니다. 사위는 또박또박 말했습니다. 장 회장의 입꼬리가 굳어졌습니다. 그날 이후 그는 다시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돌아오는 차 안에서 사위가 물었습니다. 이런 일 앞으로 제가 막을 테니까 걱정 마세요. 나는 고개를 돌렸습니다. 고맙다. 한 단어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가슴 속에서는 수십 마디가 넘실거리고 있었습니다. 이제 난 나만의 방식으로 이겨낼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 영상 삭제 안 하실 거예요? 거기 아주 노골적으로 무시하는 장면 나와요. 딸아이가 조심스레 휴대폰 화면을 내밀었습니다. 동창회 당일 누군가 몰래 찍은 영상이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와 있었고 내가 주희에게 조롱당하던 장면이 그대로 담겨 있었습니다. 거기에 동창회 갑질 논란이라는 자극적인 제목까지 붙어 있었죠. 딸은 화가 난 얼굴로 손가락을 바삐 움직였습니다. 이건 명예훼손이에요. 요청하면 바로 내릴 수 있어요. 엄마가 원하면 제가. 그 말에 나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괜찮아. 그냥 둬. 입꼬리를 살짝 올린 채 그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원한 건 그런 방식의 응전이 아니었습니다. 화려한 복수극도 에스엔에스에서의 자랑도 나는 단지 나를 부끄러워하지 않으려 했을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영상은 오히려 그들의 민낯을 드러내고 있었죠. 며칠 뒤 주희에게서 문자가 왔습니다. 그날 내 말이 좀 심했지, 미안해. 오해하지 마. 길게 말하지 않았지만 나는 그 문장이 보내는 의미를 충분히 읽을 수 있었습니다. 그녀가 처음으로 내 앞에서 아래의 위치에 선 순간이었으니까요. 하지만 나는 답장을 보내지 않았습니다. 이제야 비로소 이 관계의 주도권이 내게 있음을 깨달았으니까요. 남편은 조용히 내게 말했습니다. 이제 됐지? 우리 인생 살자. 그 말에 나는 작은 여행을 떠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딸은 여행 가기 전날 나를 위해 짐을 싸주었습니다. 엄마는 너무 참아. 이제는 누가 뭐래도 자랑 좀 해. 나는 웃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럴 필요 없어. 나는 나니까. 식탁 위에 놓인 와인잔을 들며 가족 사진을 한 장 찍었습니다. 손주는 카메라를 향해 장난을 쳤고 남편은 무심하게 잔을 들어 올렸습니다. 그 순간 뉴스 속 화면에 사위가 등장했습니다. 서울중앙지검 부장검사로 공식 임명된 장면이었습니다. 내 이름은 거기 없었지만 내 자리는 분명히 있었습니다. 내가 걸어온 시간, 내가 참아온 말들, 내가 흘린 눈물 위에 지금 이 평온이 얹혀 있음을 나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제 누가 뭘 말해도 흔들리지 않을 겁니다. 왜냐고요? 나는 나를 부끄러워한 적이 없으니까요. 단 한 번도. 그날 아무 말도 안 한 게 제일 멋졌어. 전화기 너머 인숙의 말에 나는 조용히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붉게 물든 저녁놀 속에서 오래된 나무 한 그루가 서 있었습니다.
말없이 서 있는 것만으로도 존재감이 있다는 걸 이제야 알 것 같았습니다. 인숙과의 통화는 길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다시 한번 미안하다고 했고 나는 괜찮다고 말했지만 그 말 속엔 많은 것들이 들어 있었습니다. 용서, 이해, 그리고 해방감. 이제는 누구도 내 과거를 무기로 삼을 수 없었습니다. 에스엔에스에는 가족들과 찍은 사진이 올라가 있었습니다. 테라스에서 마신 커피, 손주와 함께한 산책, 남편의 웃는 얼굴. 댓글창에는 이전과는 다른 반응들이 이어졌습니다. 참 따뜻해 보여요. 가족이 최고죠. 부럽습니다. 나는 그 댓글들을 하나하나 읽으며 아무것도 쓰지 않았습니다. 말로 자랑할 필요가 없다는 걸 이젠 알았기 때문입니다. 주인은 그 사진을 본 것 같았습니다. 어느 날 그녀가 내 에스엔에스를 조용히 언팔로우한 사실을 알게 되었죠. 아마 부끄러웠을지도 아니면 질투가 불편했을지도 모릅니다. 남편은 오랜만에 기사를 만나 점심을 대접했습니다. 기사는 웃으며 말했답니다. 그날이 제 운전 인생 최고의 하루였습니다. 남편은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고 했습니다. 나는 정원에 앉아 책을 펼쳤습니다. 햇살은 따뜻했고 바람은 부드러웠습니다. 그 순간 손주가 달려와 제 무릎 위로 뛰어올랐고 나는 책을 덮고 아이를 끌어안았습니다. 딸은 옆에서 출근 준비를 하며 가볍게 인사했습니다. 엄마, 점심은 냉장고에 있어요. 그렇게 당연한 일상이 어쩌면 내게는 가장 특별한 보상이었습니다. 나는 속으로 혼잣말처럼 말했습니다. 그래, 이제야 내 자리에 앉은 것 같아. 그 자리는 누가 정해준 것도 빼앗은 것도 아니었습니다. 오직 내가 버텨낸 시간들이 만들어준 자리였죠. 이번엔 내가 운전할게. 그 말을 꺼내자 남편은 잠시 나를 바라보다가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눈빛 속엔 믿음이 담겨 있었습니다. 한때 주저앉았던 내가 스스로 걸어나가겠다는 선언을 이해한 눈빛이었죠. 며칠 전 우편함 속에서 반짝이는 봉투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올해 동창회 초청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내 이름이 가장 위에 적혀 있었습니다. 명예 졸업생, 처음 받는 호칭이었습니다.
딸은 이번에도 옷장을 활짝 열고 말했습니다. 엄마는 이게 더 고급져 보여. 단정하면서도 있어 보여. 나는 거울을 보며 웃었습니다. 더 이상 옷이 나를 설명하지 않아도 괜찮았습니다. 사위는 출장으로 함께하지 못했지만 아침 일찍 책상 위에 메모를 남겨두었습니다. 장모님, 오늘도 가장 멋진 분이실 겁니다. 나는 그 메모를 지갑 속에 넣었습니다. 행사장에 도착한 나는 직접 차를 주차하고 천천히 입구로 향했습니다. 예전과는 달리 시선이 나를 향해 쏟아졌지만 그 시선들 속에 계산과 경계는 없었습니다. 그저 반가움과 환영이 섞인 인사들이었습니다. 주희가 조심스럽게 다가왔습니다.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정말 죄송했어요. 그땐 제가 잘 몰랐어요. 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괜찮아요. 그 말 뒤에 더 붙일 말은 없었습니다. 용서도 회한도 따지려는 마음도 없이 그냥 지나간 일일 뿐이었습니다. 무대 위로 이름이 불렸고 나는 조용히 걸어 올라갔습니다. 수많은 얼굴들이 나를 향해 박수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조명이 나를 비추는 그 순간 나는 처음으로 마음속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자리, 지금의 나는 받을 자격이 있어. 그리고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 미소는 과거의 나를 위한 것도 남을 향한 것도 아닌 오롯이 나 자신을 위한 미소였습니다.
누군가의 이야기였고 어쩌면 내 이야기였던 오늘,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 한 줄로 마음을 나누어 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